대한민국의 맑은 하늘 아래서 오늘 같은 이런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항공사고가 난 데 대해서 항공교통 안전을 책임지는 주무장관으로서 사고를 당하신 분들과 또 가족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큰 사과를 드리면서 이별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저도 내려와서 현장을 다 보고 왔는데요. 정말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우선 저희 국토교통부 차원에서 사고 원인에 대해서 조사를 신속하게 지금 착수를 하고 있고요. 그동안에 비행 관제탑과 조종사 간의 교신 내용도 있고 항습 조사 같은 것도 시작을 해서 또 블랙박스를 수거를 했기 때문에 사고 원인에 대한 조사를 신속하게 빠르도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고를 당하신 분들을 잘 수습을 해서 지금 이제 거의 다 수습이 된 것으로 제가 현장 가서 확인하고 왔는데 거의 다 수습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다만 이제 정확하게 신원을 확인하는 절차를 경찰의 협조를 받아서 지문이라든지 DNA 검증 같은 것을 통해서 신원 확인을 하고 있고요. 신원 확인이 되신 분들은 확인이 되는 대로 가족들에게 개별적으로 연락 말씀을 드려서 직접 확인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원 확인이 되시면 우리 전남도 지사님도 계시고 아마 광주시장님도 같은 뜻으로 말씀하셨는데 이 가족분들의 희망에 따라서 우선 연고가 있는 곳으로 가서 장례 절차를 진행하도록 그렇게 저희들이 조치를 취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사고의 성격으로 봐서 신원 확인하는데 다소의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과정에서 조금 좀 인내하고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우선 큰 긴급한 눈앞에 이 사태가 좀 정리가 되면 사고를 당하신 분들의 명복을 비는 그런 절차라든지 또 가족분들의 상처와 마음을 달래는 여러 가지 조치라든지 그 외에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또 옆에 우리 지사님 계시지만 지자체 정부 합심을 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도닥거리는 그런 조치를 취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 오늘 너무 좀 추운 날에 건강 상하지 않을 수 있도록 좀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렇게 좀 주의해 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우선 수습을 해서 신원 확인하는 절차에 좀 전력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여러분들께서 불편하신 사항들 저희 소통 창구를 만들어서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사님 말씀 주시죠.